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기농부 임성준입니다. 올해 2024년 갑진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올해 고추 품종이 작년에 제가 영상 올릴 때 몇 가지 새로운 품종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그때는 정확하게 명칭이 부여되지 않았는데 지금은 이제 종자명도 나오고 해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종자에 관련된 것을 말씀드린 시간을 한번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 여기 이제 올복합이죠. 다나 종묘의 대표적인 품종인데 요 품종은 안 매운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 별로 안 맵습니다. 거의 신미도가 1, 2 정도 나오는데 학교 급식용으로도 뭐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신미도가 거의 없는 그런 품종입니다. 여기서 제가 작년에 신규 품종으로 추천드린 것이 T49H라는 건데 이 T49H가 이번에 나온 게 이렇게 이제 또 새로운 복합이라고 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새로운 복합은 올복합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과의 사이즈도 조금 더 크고요. 그 다음에 세력 자체가 좋고 과의 수확량도 수량성도 조금 더 낫다고 봅니다. 작년에 제가 시교했던 수십 가지의 품종 중에 특별히 좋은 것 중에 하나로서 선정이 되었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T49H라는 이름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앞으로는 만약에 신청하신다면 새로운 복합으로 이렇게 신청하시면 됩니다. 복합 내병계로서 상당히 좋은 고추인데 다나 종류의 고추의 특성이 이런 생리장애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수확량이 이제 올복합 같은 경우는 조금 떨어진다는 평도 있는데 대신에 100개 달리면 100개 다 딴다 뭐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달린 만큼 수확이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죠.
특히 뭐 무름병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강하죠. 뿌리 자체도 굉장히 활력이 좋아서 하우스 재배 시에도 다른 품종들하고 비교군을 뭐 말씀드리기는 그렇지만 어쨌든 상당히 청고병, 역병, 시들음병 이런 데 강한 걸로 나옵니다. 저희가 해봤을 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우스에도 뭐 저희가 적극 권장합니다. 그렇게 절간이 길지도 않고, 지금 말씀드린 건 새로운 복합이 T49H의 품종명으로 나왔다. 이걸 이제 말씀드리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사카타에서, 사카타 코리아죠. 원래는 영웅탄이 올해 나오기로 했는데 회사에서 그 최종지의 어떤 사정인지 몰라도 올해 나오지 못하고 내년을 기약해야 됩니다. 이 회사 특징은 상당히 식요 기간을 좀 길게 가져가더라고요. 보통 3년, 4년씩 하는데, 물론 충분한 검증을 거치게 되니까 어떤 품종이 나오면 상당히 좋은 품종으로서 시장에 자리 잡게 되죠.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 아쉽지만 영웅탄을 구매하셨던 분들은 다시 한번 다른 품종으로 대체를 해 주시길, 연락을 주시길 부탁드리고, 영웅탄 대신 추천을 드린다면은 사카타에서 나온, 작년에도 나왔죠 이미, 순칼라 33, 약간 덜 맵죠. 순한 매운맛 이렇게 보는데, 여기 이제 신미도가 맞으면은 이 품종을 하시고, 안 매운 것으로는 새로운 복합이나 올복합, 네, 이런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좀 중간맛 정도 된다면은 AI 칼탄 정도, 칼라탄 이런 종류로 하시고, 돌격탄도 역시 영웅탄 자체가 뭐 돌격탄 2라고 해서 이제 제가 시교를 했었는데, 그거하고는 좀 많이 다르긴 합니다만, 충분하게 검증된 돌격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현대종묘가 있죠. 제가 작년에 올려드리면서 이 현대종묘의 상보를 제가 잊어먹고 안 올려드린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이렇게 뭐 조대한 박사님 이렇게 고추 <laughs> 이렇게 아주 워낙 유명하신 분이니까 아마 앞장 세우신 것 같습니다.
우리 조대현 박사님이 사카타의 우수한 칼라탄, 돌격탄 이런 품종들 개발하신 건 뭐 거의 다 아시는데, 이분이 이제 현대종묘로 가셔서 개발하신 것이 이제 AI 칼탄이죠. 제가 판단을 했던 것도 그렇고, 또 작년에 우리가 보급해서 나온 결과는 탄저병 내병성이 극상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또 고추라든가 이런 것도 상당히 좋았던, 그래서 올해도 역시 상당히 많은 분들이 이제 신청을 하셨고, 좋은 품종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초기에 약간의 칼슘 결핍이 오는 분들도 있는데 뭐 우려할 정도는 아니었던, 그래서 그 외에 생리장에서는 무척 강한, 그래서 여러분들이 재배했을 때 손해보지 않는, 그런 품종. 수량성은 뭐 탑급으로 보면 되죠. 요번에는 이제 새로 나온 게 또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 이제 보면은 칼탄 농자왕은 여러분들이 작년에도 하셨죠. 그런데 요 칼탄 농자왕은 칼탄 농자왕대로 나오는데, 이 명장 칼탄이라고 해서 우리가 빠른 농자왕이라고 제가 추천드렸던 것이 이제 명장 칼탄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그 명칭을 좀 알아두시고 신청하실 때, 모종 신청할 때 요걸 명장 칼탄이라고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clears throat> 꽁무고추에 적합한 대가종 뭐 이렇게 지금 이름이 적혀 있죠. 일단은 기존의 칼탄 농자왕보다는 숙기가 좀 빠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그 바른시드의 그 식교했던 7일, 9일 이 요거에 대해서 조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올해 나옵니다. 나오는데 제가 뭐 대근이와 순돌인가 뭐 이렇게 이름이 기억이 조금 안 납니다만 그렇게 나온답니다. 그런데 요 품종들은 또 검증 과정을 좀 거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저희가 올해 추천 품종에서는 제외하고 제가 시교를 또 해보고 내년에 여러분들께 그 결과를 알려드리고 그 결과에 따라서 또 채택할지 말지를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른시드의 고추들도 역시 상당히 검증 과정을 좀 잘 거치는 것 같습니다. 좋은 품종들이 많죠. 그래서 업계에서도 좀 인정받는 그런 고추들, 트리플 X, 또 우리가 이제 하고 있는 빠르죠. 빠르고 매운 거, 빠르고 좋은 거죠. 빠르고 매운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만 우리는 빠르고 좋은 걸 하죠. 순한 맛으로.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품종들이 있는데 거기에 또 더해 가지고 좋은 품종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지난번 올려드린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미처 보지 못했던, 또 저희도 정확한 명칭이 아직 안 나왔을 때 올려드렸던 그 식요 남바대로 알려드렸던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제가 많은 그 후에 전화를 받았는데, 뭐 유튜브 상이나 또 인터넷 상에서 어떤 고추가 좋으니까 이 고추를 좀 해줄 수 있냐, 뭐 이런 내용의 전화를 많이 받습니다. 전국의 고추 품종 중에 좋다고 하고 또 검증된 것들은 저희가 다 합니다. 대신에 저희의 범주에서 벗어나는 거는 저희는 하지 않습니다. 어느 한 개인이 해달란다고 해서 그 품종을 이제 무조건 취급할 수는 없고요. 저희의 그 검증 과정을 거친 고추들을 저희가 추천하고 그 속에서 이제 육묘를 해드리는데, 대개 보면 신규 품종들인 경우에 기대 심리도 갖고 또 홍보 효과도 누리기 위해서 이제 약간의 이제 홍보가 많이 들어가죠. 과장되지는 않겠지만 우리가 검증을 할 수 있는, 농가에서 실질적으로 검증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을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거기에 나오는 내용대로 다 믿고 우리가 굳이 위험을 감수할 필요는 없겠다. 그래서 최소한 1년 정도는 신품종이 나오면은 그 기간을 한 1년 정도 우리가 실험적 재배만 하고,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그 결과에 따라서 다음에 해도 늦지 않으니까 그동안에는 제대로 검증되고 충분히 우량한 품종으로 확인된 품종으로 농사를 짓는 것이 우리가 농사를 실패하지 않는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이 되어서, 여러분들께서 왜 가람 친환경 육묘장에서는 이렇게 여러 사람들이 유튜브나 인터넷 상에서 좋다고 하는 품종들을 왜 안 하는지 라고 말씀을 하실 수는 있겠습니다만, 저희는 그렇기 때문에 돌다리 두들겨 가는 심정으로 여러분들께 더 좋은 농사에 실패하지 않을 품종들을 골라드리기 위해서 그런 과정을 거치고 있다는 걸 좀 이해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몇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지금도 저희 가람 친환경 육묘장에서는 고추 모종 주문을 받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저희가 벌써 다 받은 거 아니냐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주문을 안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뭐 저희도 이제 그동안 조금 육묘장을 좀 증축을 해서 좀 늘렸고요. 그래서 약간의 이제 좀 여유가 있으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전화 주시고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말씀하시면 저희가 충분히 답변을 드리고 또 계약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모종으로 공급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는 어쨌든 예약을 해서 계약제로 운영을 하니까 미리 전화를 주시는 게 좋습니다. 보통 저희 같은 경우는 1월 달이 지나면은 이제 한 8, 90% 정도 이렇게 거의 다 판매가 되기 때문에 그 후에 전화를 주시면은 조금 이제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1월달 뭐 늦어도 2월 초까지 전화를 주시는 것이 계약을 하는데 이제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여기까지 저희가 새롭게 육묘하게 된 신규 품종 몇 가지와 그 다음에 저희 육묘하는 계약 제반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올 1년 농사 이제 곧 시작이 되는데 여러분들 충분하게 숙고하시고 또 준비하셔서 이 새로운 1년, 갑진년, 영우해니까 비도 많이 올 것 같은데 철저한 준비와 또 공부하셔서 대박나는 그런 고추 농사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